세계에서 가장 오래 산 강아지 보비가 삼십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이십삼 일 현지 시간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세계 최고령견으로 기네스 세계 기록을 보유한 포르투갈 보비가 지난 이십일 일 집에서 사망했다. 보비는 올해 이월 기네스 월드 레코드를 통해 공식적으로 세계 최고령개로 인정받았다. 직전 세계 기록은 천구백삼십구 년에 이십구 년 다섯 개월의 나이로 사망한 호주 목축견 블루이다. 포르투갈의 대형 목축견인 하페이루 두알렌테주 종수컷인 보비는 천구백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태어나 품종의 평균 수명 천이백십사 세를 훌쩍 넘긴 삼십일 년 백육십오 일을 살고 사망했다. 보비는 포르투갈 서해안 시골 마을 콘케이로스에서 태어났다. 당시 코스타 가족은 많은 동물을 키우고 있었고 키울 돈이 부족했기 때문에 강아지가 태어나면 구덩이에 묻었다. 하지만 보비는 장작더미 속에 있어 목숨을 건졌고 며칠 뒤 여덟 살이던 레오넬 씨가 형제들과 함께 발견해 몰래 키웠다. 레오넬 씨는 부모님은 보통 강아지가 눈을 뜨기 시작하면 묻지 못했다며 그래서 보비가 눈을 뜰 때까지 비밀로 했다고 전했다. 지난 이월 보비가 기네스 기록을 경신했을 당시 레오넬 씨는 이천십팔 년 호흡곤란으로 갑자기 병원에 입원한 일 외에는 비교적 편안한 삶을 즐겼다고 전했다. 지난 오월에는 삼천 번째 생일 파티도 열어 백 명 이상에게 생일 축하를 받았다. 보비를 여러 차례 본 수의사 캐런 베커 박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보비를 사랑한 이들에게 일만 천사백칠십팔 일은 절대 충분치 않다며 레오넬 씨에게 보비의 장수 비결을 물었더니 즉시 나온 답은 좋은 영양, 자연과 계속 접촉, 환경을 탐구할 수 있는 자유, 수의사의 꾸준한 관리 그리고 사랑이다. 보비는 많이 사랑받는다는 걸 알았다고 했다.